이십오 년 전. 우리 나연이 또 혼자서 그림 그리고 있구나. 그림 그리는 게 그렇게 좋니? 유치원에서도 맨날 그림만 그리고 논다면서.
네, 엄마. 저는요, 세상에서 그림 그리는 시간이 제일 즐거워요.
그럼 우리 나연이는 커서 화가가 되겠네? 엄마랑 아빠가 돈 많이 벌어야겠다.
왜 돈을 많이 벌어야 하는데요?
그림을 배우려면 돈이 많이 들거든. 미술학원도 다녀야 하고 미대에도 다녀야 하고. 나연이 세대 때는 유학도 필수가 될 테니까.
그럼 나 화가 안 할래요.
갑자기 왜 마음이 바뀌었어?
저 때문에 엄마랑 아빠가 고생하는 거 싫어요.
음, 나연이가 화가를 포기한다면 엄마랑 아빠가 슬플 것 같은데? 우리 딸 원하는 거 다 해주려고 엄마가 학교에서 열심히 수업하는 거거든. 아빠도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고.
그럼 제가 화가가 된다고 하면 엄마랑 아빠가 힘이 나는 거예요?
당연하지. 자녀가 행복하길 바라는 게 세상 모든 부모의 마음이니까. 십이 년 뒤. 나연아, 지금부터 아빠가 하는 말 잘 들으렴. 네, 아버지. 말씀하세요. 너희 엄마가 벌써 몇 년째 당뇨병으로 고생하고 있었잖니? 근데 상황이 갑자기 좀 많이 안 좋아졌어. 오늘 병원 갔었는데 병원에서 뭐라고 했는데요? 엄마가, 너희 엄마가 시력을 잃어가고 있다더구나. 얼마 지나면 앞을 완전히 볼 수 없게 될 거래. 그, 그게 무슨... 치료 방법은요? 당뇨가 원래 치료 방법이 없는 병이잖니. 엄마 시력 상실의 원인이 당뇨 합병증이라서 현대의학으로는 치료를 할 수도 진행을 늦출 수도 없다는구나. 하, 이건 하늘이 너무 잔인하잖아요. 당뇨병으로 평생 고생하면서 살게 만들면 됐지. 어떻게 시력까지 빼앗아갈 수가 있느냐고요. 앞을 못 보게 되면 엄마 수업은 어떻게 하라고. 심지어 우리 엄마는... 엄마는...
아무래도 엄만 선생님 일을 그만둬야 할 것 같아. 아빠도 조만간에 직장 그만둘 예정이란다. 엄마네 고향 춘천으로 둘이 같이 내려가서 사려고. 아빠까지 직장을 그만두시겠다고요? 그럼 생활비는 어쩌고요? 엄마 병원비 지금도 많이 들어가는데. 아빠랑 엄마 퇴직금으로 양계장을 마련할 거야. 그니까 돈 걱정은 안 해도 돼. 아무리 그래도 서울에서 치료받는 편이 낫지 않겠어요? 장차 엄마가 시력을 완전히 잃게 되면 도시 생활이 너무 위험해질 거잖아. 엄마도 자기 고향에서 친정 식구들 곁에서 지내면 심적으로도 훨씬 안정될 거고. 음, 그렇겠네요. 하지만 아빠, 저는요? 아빠가 생활비랑 학원비랑 보내줄게. 넌 서울에 남아 자취하면서 미술학원 다니렴. 미대 입시 준비하려면 학원 계속 다녀야 하잖아. 혼자서 괜찮겠어요? 엄마 보살피려면 나도 따라가는 게 좋을 텐데. 아빠 한번 믿어보렴. 엄마 보살피는 일이랑 우리 나연이 미술 뒷바라지랑 둘 모두 최선을 다해서 해낼게. 알겠어요. 고마워요, 아빠. 저 정말 최선을 다해서 꿈을 이룰게요. 엄마와 아빠의 행복을 위해서라도. 이 년 뒤. 지금 집에 들어가는 거야, 나연 학생? 미술학원이 늦게 끝나서요. 저도 이제 고삼이잖아요. 미대 입시 준비하려면 열심히 해야죠. 근데 무슨 하실 말씀이라도 있으세요? 이번 달 월세가 아직 안 들어왔어. 지난달 월세도 오늘까지 밀려있고. 어? 아버지가 돈 밀리실 분이 아닌데. 일단 전화로 여쭤볼게요. 잠시 후. 집주인 아줌마가 그런 소리를 했어? 네. 지난달 월세도 밀려있다고. 집에 무슨 일 있는 건 아니죠? 저, 그게 나연아, 혹시 뉴스 못 봤니? 입시 준비하느라 티비 볼 시간 없잖아요, 요새.
아, 그랬구나. 그게 사실은 춘천에 조류독감이 발생했어.
조류독감이요? 그거 전염병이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 양계장 닭들이 전부 폐사했단다. 이대로라면 아빠 조만간에 파산할지도 몰라. 사료비다 뭐다 그게 다 빚으로 남았거든.
아, 그런 일이 있었으면 빨리 연락을 했어야죠.
알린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없잖니. 나연이가 아빠한테 해줄 수 있는 일도 없고.
제가 그 동네 내려가면 방값이랑 생활비랑 아낄 수 있어요. 미대 입시에 들어가는 돈도 아낄 수 있고요.
그런 생각하지 마, 나연아. 아빠가 대출을 받아서라도 돈 보낼게. 그니까 절대로 꿈은 포기하지 말려무나.
그냥 돈 문제면 이러지도 않아요. 엄마 이제 앞을 완전히 볼 수 없게 됐다면서요. 그런 상황에서 파산 위기까지 맞았는데 아빠 혼자서 얼마나 힘들겠어.
나연아.
그동안 해주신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이젠 제가 곁에서 자식 노릇하면서 살게요.
나연아, 제발.
아무튼 저 춘천 갈 거예요. 엄마한테는 재능이 없어서 그만둔 거로 해주세요. 앞도 못 보는 엄마까지 걱정시킬 수는 없으니까. 엄마라면 미술의 재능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할 거고요. 그날 저녁. 춘천 가는 버스표 한 장이요.
아, 아, 잠깐만, 나연아.
선생님? 여긴 어떻게...
너 자취방 찾아갔었는데 집주인 아줌마가 짐 챙겨서 버스터미널로 갔다길래.
그럼 제 사정 알고 계시는 거네요. 알면서 저 잡으러 오신 거고요?
쉽게 잡을 수 없다는 것도 알아. 하지만 이대로 널 보낼 수는 없겠어. 학원 강사로서 나연이의 재능이 너무 아까워서. 그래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보려고.
무슨 최선이요?
버스 시간 아직 남았지? 쌤이랑 카페 가서 잠깐 얘기 좀 하자. 꼭 들려주고 싶은 얘기가 있거든.
잠시 후. 하실 말씀이라는 게 뭐예요?
쌤 어릴 때도 너처럼 가난했었어. 나 고등학교 때 엄마가 캬바레에 푹 빠져버렸거든.
캬바레요? 나이트클럽 비슷한 그거?
어, 결국엔 춘 선생이랑 눈이 맞아버리더라. 그래서 집안 전 재산을 싹 쓸고 야반도주해버렸어. 충격받은 아버지는 뇌졸중으로 쓰러지셨고.
돌아가셨어요?
그때까지는 살아 계셨는데 가족이라고는 나 혼자밖에 없어서 반신불수된 아버지를 내가 보살펴야만 했어.
힘드셨겠네요. 저도 춘천 내려가면 힘들겠죠?
당연히 엄청 힘들었었지. 근데 있잖아, 나연아. 내가 그때 제일 힘들었었던 건 내 꿈도 화가였다는 거야. 현실에 치여서 꿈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야. 지금의 너처럼.
근데 결국엔 포기 안 했다는 거잖아요. 미대를 졸업했으니까 미술학원에서 강사 일도 할 수 있는 거고.
포기했었어. 학교까지 자퇴할 생각으로 막노동 다녔어. 돈을 벌어야 아버지 병수발도 할 수 있었으니까. 근데 정작 그래놓고선 후회가 되더라.
하, 결국엔 그 얘기네요. 이래도 포기하면 후회할 거다. 평생 마음에 걸려서 아프게 살 거다. 그걸 몰라서 제가 지금 이러는 게 아니잖아요. 평생 후회하면서 살 각오로 이러는 거지.
에휴, 그럼 이것도 아니? 너가 방금 했던 그 말이랑 똑같은 말을 내가 그때 내 평생의 은인한테도 똑같이 했었다는 거.
평생의 은인이요?
나 다니던 고등학교 미술 선생님이셨어. 재능이 아깝지도 않느냐며 쫓아다니면서 붙잡으시다가 내가 평생 후회하면서 살 각오 포기한 거라고 하니까 대뜸 내 뺨을 후려치면서 꾸지람을 내리시더라고.
뭐라고 하셨는데요?
너의 후회는 너 혼자만의 후회가 아니다. 자식의 포기를 바라볼 수밖에 없는 부모님의 후회다. 그래서 너 지금 아주 큰 불효를 저지르고 있는 거다. 자식이 행복하길 바라는 건 모든 부모의 마음이니까.
갑자기 왜 우니, 나연아?
저희 부모님도 저한테 똑같은 말씀을 하셨거든요. 제 행복이 부모님의 행복이라고.
그 행복 지켜드리고 싶은 거지?
네. 방법만 있다면 미술 계속하고 싶어요.
음, 그럼 이렇게 하자. 자취방 아직 안 뺐지?
네. 새 세입자 들어올 때까지는.
그럼 나한테 일주일만 시간을 주렴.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볼게.
일주일 뒤. 저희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행사장에서 그림 그리는 일 소개시켜주러.
행사장이요?
서울에는 이런저런 문화 행사들이 많잖니. 거기에서 캐리커처 아르바이트를 할 거야.
전 캐리커처는 그려본 적 없는데요.
너 정도 재능이면 금방 적응하고도 남아. 벌이도 아주 쏠쏠한 편이고.
얼마나 벌 수 있는데요?
행사 하나 뛰면 생활비 벌고, 행사 하나 또 뛰면 학원비 벌고.
월세랑 미술 재료비도 벌 수 있어요?
열심히 일한다면 얼마든지.
그럼 저 계속 미술할 수 있는 거네요?
대신 입시 준비 열심히 해야 돼. 일하느라 학원 못 나가는 시간만큼 남들보다는 몇 배는 더 열심히.
네, 그럴게요. 꿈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기는. 나도 고등학교 미술 선생님께 받은 은혜를 갚은 건데 뭐.
그럼 전 이 은혜를 어떻게 갚죠?
열심히 노력해서 미대 수석으로 합격해. 그게 세상 가장 훌륭한 보답이니까.
네, 열심히 할게요. 부모님 걱정도 안 시키고 미술도 열심히 해서 꼭 미대 수석 합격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그해 겨울. 내일이에요, 선생님. 저 미대 입시시험 치러 가는 날.
알아, 임마. 그래서 이렇게 초콜릿도 준비했잖니. 긴장하지 말고 마음껏 솜씨를 발휘해봐. 너 정도 재능에 노력이면 수석 합격하고도 남으니까.
왜 멀리 떠날 사람 같은 표정으로 말씀하세요? 학원에 계속 있으시는 거 아니에요? 시험장에도 오셔서 응원해 주실 거잖아요.
그게 있잖니. 쌤 내일 군대가.
아, 어.
그동안 열심히 해줘서 고맙다, 나연아. 덕분에 쌤도 즐거웠어.
저도 즐거웠어요, 선생님. 그리고
그리고?
그... 아, 아니에요.
목이 메어서 말이 안 나오는 모양이구나. 그럼 오늘 못 들은 말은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면 그때 듣도록 하자. 늘 건강하고 꼭 꿈을 이루렴, 나연아.
선생님도 건강하셔야 돼요. 꼭. 십 년 뒤. 우와, 김나연. 우리 이게 얼마만이니? 아마 육 년 만일걸? 하긴 너 대학 조기 졸업하고 바로 유학 갔으니까. 이제 완전히 귀국한 거야? 응, 국내에 정착하려고. 외국 생활 지긋지긋하거든. 그럼 앞으로 어쩌게? 일단 전시회부터 열어야지. 국내에서 화가로 활동을 시작하려면. 전시회 비용 만만치 않을 텐데 학교 동기들 보면 다들 집안에서 지원받더라. 집에 돈 달라는 얘기 못해. 아버지 공사장 다니면서 막노동하거든. 조류독감 때 양계장 망해버리는 바람에 유학도 장학금 아니었으면 못 갔어. 그럼 돈부터 벌어야겠네. 미술 입시학원 강사는 어때? 소개해줄 곳이 있는데. 최고지. 아름다운 추억도 있고. 이튿날.
면접 보러 온다는 강사가 너였니?
새로 오픈했다는 미술학원 원장님이 쌤이었고요.
왜? 내가 원장이라서 싫어?
싫다는 말 안 했는데요.
표정이 잔뜩 화가 나 있는데?
그건... 쌤 제대 날짜 기다렸다가 전화 많이 했었어요. 근데 없는 번호라고 하더라고요.
휴대폰 번호가 바뀌었으니까. 입대하기 전에 쓰던 번호는 공일육이었는데 제대하고 나니까 공일공으로 싹 변했더라고.
저 어느 대학 다니는지는 알아볼 수 있었잖아요. 한 번쯤은 찾아와 줄 수도 있는 거였잖아요.
찾아갔었어. 근데 조기 졸업하고 유학 갔다더라. 서로 인연이 꼬였던 거지 뭐. 다시 만나서 다행이고.
저도 다행이에요. 당차게 성장한 모습 쌤한테 보여드릴 수 있다는 거.
얘기 들었어. 첫 전시회를 열 생각이라고? 마침 나도 전시회 준비하고 있었는데 우리 학원에서 일하면서 같이 전시회 준비하자. 도움 필요한 일이 있으면 언제든 얘기하고.
제가 아직도 학생으로 보이나 봐요. 그럼 난 여기서 일하기 힘들 것 같은데.
그런 뜻이 아니라 선후배 사이로 돕겠다는 거지.
선후배도 싫어요, 전. 그때 우리 작별하면서 못했던 그 말 지금 할게요. 나 쌤 좋아해요. 선생님이 아니라 남자로. 그쪽이 내 첫사랑이라고요.
알아. 그때 티 많이 났었어, 너.
그럼 대답해요. 이제 나 제자도 아니고 서른 먹은 성인이잖아.
난 벌써 내 마음 들려준 것 같은데.
언제요?
좀 전에 얘기했잖아. 너 다니는 대학 수소문해서 찾아갔었다고. 강사로 일하면서 수많은 제자들을 만났었는데 왜 굳이 너만 콕 찍어서 찾아갔겠냐, 이 바보야.
어, 쌤, 그럼 혹시...
이번 전시회가 나도 첫 전시회거든? 우리 같이 공동 전시회 열자. 스승 제자 사이도 아니고 화가 선후배 사이도 아닌 삶의 동반자로서.
대신 약속해요. 앞으론 절대 떨어져 지내지 않겠다고.
응, 약속할게. 사랑해, 나연아.
저도 사랑해요, 선생님. 아니, 윤재 씨. 몇 달 뒤.
또 밤새는 거야?
전시회 얼마 안 남았잖아. 최선을 다해야지.
그래도 잠은 자가면서 해. 이러다 쓰러지겠어.
지금 그리는 마지막 작품만 끝내면 돼.
어디 봐봐.
마지막 작품은 전시회 날 보여준다고 했지?
궁금해 죽겠어서 그런다 뭐. 다른 작품들은 다 보여줘놓고 마지막 작품 하나만 안 보여주니까.
일부러 안 보여주는 거야. 마지막 작품은 내 전부를 쏟고 싶거든.
누구의 조언도 받지 않은 채로 오롯이 나 혼자서 완성시킨 평생의 역작으로 만들고 싶어. 그러는 자기는 왜 마지막 작품 안 보여주는데?
이래서 우리가 천생연분이라는 거지.
그건 또 무슨 소리래?
내가 왜 마지막 작품만 안 보여주겠냐? 자기랑 똑같은 생각으로 안 보여주는 거지.
아, 뭐야. 그런 거였어? 그럼 진작 말하지. <laughs>
암튼 전시회 날 기대할게. 얼마나 멋진 마지막 작품이 탄생했을지.
응, 나도 기대할게. 일주일 뒤. 생애 첫 전시회를 오픈한 기분이 어때?
음, 사실 궁금해 죽겠어. 자기가 숨기던 그림이 어떤 명작일지.
나도 마찬가지인데. 그럼 우리 지금 바로 공개할까? 내가 먼저 공개한다. 자, 기대하시라. 두두둥.
어? 이건...
맞아. 우리 엄마 초상화야.
저분이 어머님이시라고?
하긴 자기는 처음 뵙는 얼굴이지? 잘 봐도 장모님 될 뿐이니까. 뭐야, 내 그림이 그렇게 감동적인가? 자기 우는 모습 처음 보는 것 같네.
하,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은데 화가로서 먼저 물어볼게. 왜 어머님의 초상화를 선택했어?
우리 엄마 미술 선생님이셨다? 선생님 되기 전에는 무명 화가셨고 우리 전시회 주제가 소원이잖아. 그래서 우리 엄마가 내 메인 작품 주인공이야. 시력을 잃은 엄마가 다시 붓을 잡을 수 있으면 좋겠다는 소원을 내 그림에 담았어.
시력을 완전히 상실하셨다면서.
프랑스 유학하면서 시각장애인 화가들을 만난 적이 있어. 앞을 못 본다고 해서 그림을 못 그리는 건 아니더라고. 시력 잃기 전에 몸에 새겨놓은 기억으로 충분히 화가로 활동할 수 있더라.
하긴 몸이 붓과 캔버스를 기억할 테니까.
볼 수 있던 시절의 기억이 머리에 그림처럼 남아있기도 하고.
그치, 그치.
왜 자꾸 울고 그래? 첫 전시회 오픈한 기분 좋은 날에.
그게 그러니까... 아, 일단 내 메인 작품부터 볼래?
어? 이, 이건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자기가 어떻게 이분의 초상화를...
고등학교 졸업앨범 보고 그렸어.
윤재 씨.
나연아, 그게 사실은... 딸, 아버지 왔다.
엄마도 같이 왔어. 나연이 거기에 있는 거지? 네, 엄마. 저 여기...
선생님, 최양숙 선생님 맞으시죠?
최양숙은 맞습니다만 누구신지 제가 앞이, 앞이 안 보여서요.
제 목소리 기억나지 않으세요? 저 윤재예요. 선생님이 잡아주셨던 임윤재요.
임윤재, 임윤재. 너 정말 윤재니? 미술 그만두겠다고 돌아치던 그 임윤재?
맞아요, 선생님.
근데 네가 여긴 어떻게... 저랑 공동전시회 여는 사람이에요. 엄마 예비사위이기도 하고. 어머나, 둘이 어떻게 인연이 돼서? 엄마가 이 사람한테 베풀었던 은혜 덕분이죠. 저 그림 좀 보세요. 윤재 씨가 자기 메인 작품으로 엄마의 초상화를 그렸어. 내 초상화를?
저희 전시의 주제가 소원이거든요. 못난 제자가 당당한 화가가 된 모습을 선생님께 보여드리고 싶다는 소원을 담아서 그렸습니다.
그랬구나. 어디 한번 자세히 보자꾸나. 엄마? 괜찮아. 엄마 다 보여. 눈앞은 깜깜하지만 마음으로 다 보여. 참으로 멋진 그림이로구나. <laughs> 엄마. 날 기억해 주어서 고맙네. 내 딸과 인연이 되어주어 고맙고 이렇게 멋진 그림을 그려주어 고마워. 덕분에 내 마음이 환하게 밝아졌어.
제가 드릴 말씀이죠. 선생님 덕분에 제 삶이 밝아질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렇게 엄마와 그이는 눈물의 재회를 이루었고 전시회 마지막 날 저와 그이는 전시회장에서 약혼식을 올렸죠. 저희의 약혼식 자리는 뜨거운 감동의 눈물로 채워졌어요. 전시회장에 엄마가 그린 그림이 한 점 걸려 있었거든요. 그 그림은 눈앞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 기억을 더듬더듬 떠올리며 엄마가 직접 그려낸 저와 제 남편의 초상화였습니다.